나도 땅주인 나도 건물주 땅과 함께 구독자님 모두 좋은 일만 여러분들의 새 희망 성취되시기를 축원드립니다. 가평에 있는 임야입니다. 만 구천육백팔 평 총 여덟 개의 필지입니다. 시세는 백육십오억까지 가능한 시세가 형성이 되어져 있는 땅입니다. 땅의 모양은 이렇게 생겼고 전부 여덟 덩어리가 쭉 이어져 있습니다. 어, 가로폭은 한 사백구십 미터, 그리고 세로폭은 정상 부분 가장 높은 데가 백칠십삼, 중간이 백, 그리고 아래 가장 낮은 데는 한 육십 미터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요쪽 물건입니다. 이게 지금 세 개가 붙어 있기 때문에 함께 가져가셔도 좋다라는 취지를 가지고 세 개 붙여가지고 설명을 드리는데, 여기하고 여기는 같이 붙어서 영상 설명을 해드렸고요. 원래는 요거 하나 따로, 요거 하나 따로 각각의 물건이었는데 어느 날 갑자기 이게 두 개가 통합이 됐습니다. 그래서 영상을 다시 설명을 드렸고요. 그리고 오늘은 요거 하나입니다. 여덟 필지입니다. 전체 세 개가 붙어 있기 때문에 활용도 면에서 세 개를 같이 가져가시는 것도 좋다. 경기 가평의 임야 여덟 필지 만 구천육백칠 점 칠오 평입니다. 도시지역 자연녹지고 시세는 이십오억 오천, 팔십이억 사, 아, 팔십이억 사천만 원, 백육십사억 칠천만 원 시세 대비로 제일 낮은 거 중간값, 높은 값 대비하면은 땅의 값어치가 그렇고요. 방송 추천 용도는 수목원, 숲속야영장, 캠핑장, 전원주택, 육자산업 가능하고요. 캠핑교회 사업, 제이머센터 관광농원 사업, 림순화 등의 목적 사업을 모두 이 땅에서 할 수 있습니다. 어, 이 물건은 요 가평 임야 만 육천이십 평 육억 오천 입찰가 제한드린 시세 백삼십오억짜리 영상과 함께 같이 보시기 바랍니다. 그 영상 한 시간 넘게 설명을 했으니까 그거를 참조해서 보시면은, 어, 부분적으로 같은 부분이 많으니까 도움이 되리라고 보고요. 이 땅 요 앞에 보이는 산 먼저 소개드린 영상이고요. 요 앞에 보이는 이 산의 저 뒷부분, 뒷부분에 있는 땅입니다. 지금 보이기 시작을 하는데요. 여기 좌측에 집 있잖아요. 그리고 그 옆에 길 있죠. 그쪽 집 뒤에, 뒤에 땅, 길 쭉 따라 올라가면은 해당 물건지입니다. 해당 물건지는 집 뒤에 땅, 여기에 지금 영상에 보이는 여기 집이고요. 이 뒤에 땅입니다. 그러니까 집, 터 뒤에 바로 전체 땅이고, 여기에 도로가 이 옆에 붙어서 이렇게 들어가기 때문에 개발하는데 문제가 없습니다. 이 앞쪽으로도 도로가 있습니다. 그 부분이 이 영상이, 아, 이, 이 전원주택지 요 터 뒤에 요리로 이렇게 길이 있습니다. 길, 그 뒤에 있는 이 산 정상 부분까지 땅이고요. 이 옆에 지금 길 보이시죠? 요거 길 옆에 붙어 있습니다. 들어가는 거는 지금 이 아래 계곡 다리 넘어서 저 포장된 전봇대 좌측 그 길로 쭉 올라가서 그 단독주택이 있는 그 뒤에 땅입니다. 저 뒤에 보이는 가운데 능선 쪽 땅입니다. 여기 능선 정상까지 땅입니다. 총 여덟 개 필지고, 도로는 여기 옆에 이렇게 붙어 있고, 이 앞에 붙어 있고 두 군데 붙어 있습니다. 저 앞에 마을길을 통해서 들어오고요. 여기에 있는 땅입니다. 이쪽은 법면 경사가 좀 있습니다.
여기 도로 옆에, 여기 도로 뒤에 산 능선 포함한 이 땅입니다. 산 능선 정상 포함한 이 부분 땅입니다. 여기는 도로가 접해 있고요. 이 위에 산 정상 부분은 보존관리입니다. 아주 특이하죠? 정상에 보존관리가 있어요.
성수도 들어왔네.
도로는 이렇게 마을길 차 교행 충분히 가능하고요.
가운데
이 길을 통해서 쭉 나가면은 이 차선에 접합니다. 그래서 이 이 차선에서 거꾸로 쭉 들어오면은 이 땅까지 들어오게 되는 것입니다. 여기 계곡 건너서 쭉 올라가면은 해당 물건지입니다.
여기로 쭉 내려가서
요 계단, 예, 요 계곡 넘어가지고 쭉 들어가면 됩니다.
저 앞에 보이는 봉우리 뾰족한 그
위에서부터 내려오는 상황입니다. 시멘트 포장길 충분하게 잘 돼 있기 때문에 일반 승용차도 올라가고 내려오는데 아주 편안한 경사입니다. 급한 부분이 없더라고요.
여기 길에서 올라와 가지고
예, 아래에서 올라와 가지고 요 위에 요 단독주택 바로 옆에 여기 지금 석축사는 뒤에 여기서부터입니다.
이 옆에
여기 어, 이 구거 다리, 계곡 다리 뒤에 저 안반 그 뒷부분이 해당 물건지입니다. 거기서부터가 도로가 이렇게 물려 있기 때문에 개발하는 데 문제가 없습니다. 지금 요 가운데 보이는 도로 우측이 해당 물건지입니다. 저렇게 도로가 위에까지 쭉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그 부분이 바로 이 부분 도로입니다. 그러니까 이 땅 개발하는데 문제가 없습니다. 산사태 등급은 삼 등급 가장 많으니까 안전하고요. 경사도는 삼십에서 삼십오 도 정도 되는데 경사도를 보시면 이 땅의 가장 아래 길 쪽 이백이십삼 미터입니다. 고, 고도가 길 연결된 중간 이백육십오, 그리고 길이 끝난 그 윗부분 삼백팔, 이 물건의 산의 정상은 사백이십사, 더 높은 곳은 사백삼십구, 그리고 삼백구십팔, 능선 모양이 이쪽이 가장, 이쪽서부터 이렇게 해서 여기가 사-, 능선 정상이잖아요. 여기 가장 높고 그 다음에 여기가 야, 낮고 그렇습니다. 이 능선을 대부분 포함하고 북서쪽 또는 북, 북쪽의 사면이 해당 물건지입니다. 그래서 이 땅에 여기 단독주택이 있는 이 뒷부분, 이 도로, 여기서부터 이쪽 면으로 정상까지 경사가 이십삼 점 오팔 도입니다. 그러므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도로는 불가능하고요. 여기에 접해 있는 도로를 활용해서 이렇게 올라오면서 대관령 옛날에 올라가듯이 이런 식으로 길을 내면서 활용을 하고 개발을 해야 되는 땅입니다. 물, 지하수 관정 보겠습니다. 해당 물건지는 이쪽에 있는 땅이고요. 바로 앞에 아래 그 단독주택 관정이 비음용으로 백 미터를 뚫었습니다. 그리고 아래 해당 물건지는 여기에 있는데 이 땅 올라오는 계곡 다리 건너 이쪽에는 삼십 미터 뚫으면은 물이 나왔고요. 가정용 비음용입니다. 여기는 수도가 들어옵니다. 해당 물건지는 이쪽에 정상 부분 포함해서 있는 것이고, 아래 길 건너편 먹는 물입니다. 백 미터 뚫었습니다. 물 걱정은 안 하셔도 되겠습니다. 물 잘 나옵니다. 한 백 미터 정도만 뚫으면 나오니까 좋은 조건입니다. 그거는 방위는 북서쪽이고요. 능선의 창이 북서향이죠. 표고는 삼백에서 사백입니다.
이 땅 정상은 사백이십사, 사백삼십구, 삼백구십팔이고요. 시작점은 이백이십삼에서 이백사십오입니다. 이 부분은 임업진흥원에서 측량한 건데 저것 아니고요. 이 부분이 실측입니다. 설계 토목하기 위한 실측 높이입니다. 이백이십삼에서 이백사십오가 가장 아래고 위로 이렇게 올라가는 여기가 바로 능선입니다. 시멘트 포장도로 접해 있고요. 차 올라갑니다. 부동산 가치 개발 비용 보겠습니다. 개별 공시지가가 오억 육천이백오십삼만 팔백삼십 원입니다. 근거로 자체 감정을 제가 하면 십팔억 칠천오백십만 이천칠백육십칠 원짜리 땅이고요. 감정은 육억 팔천칠십일만 팔천이 되었는데 제가 개별 공시지가 대비로 감정은 십팔억으로 했는데 여기는 지금 감정이 육억이니까 감정이 십이억이 싸게 됐죠. 이 땅은 실제 거래가 십삼, 사십이, 팔십사만 원 거래 지역입니다. 그 주변이. 그래서 이십오억 오천, 팔십이억 사천, 백육십사억 칠천짜리 땅인데 감정이 육억 팔천대 된 거는 상당히 의아합니다. 계속 떨어져서 구월 삼십일에 삼억 삼천삼백오십오만 이천 원 들어가고요. 어, 구월 삼십일 삼억 삼천삼백 충분히 낙찰될 가능성이 있는 금액대까지 떨어졌고 십일월 사일 그 다음 차수가 이억 삼천삼백사십팔만 육천 원 들어갑니다. 땅과 함께 새희망을 방송을 하는 이유, 국토균형 발전을 위해서 방송을 하고 있고요. 내용 천천히 쭉 둘러보시면 공부가 되는 영상들로 구성이 되어져 있고, 저는 공약뉴스 인터넷 신문사 발행인입니다. 이천십사 년 오월 팔일서부터 국회의원들 인터넷 선거보도 심의대상 언론사로 공식 지정이 된 후에 국회의원들 입법, 공약, 점수화해서 투표 정보를 제공하는 국내 유일한 신문사입니다. 제가 이러한 것 때문에 여러분들이 낙찰받은 땅에서 복지비가 지원이 되게 입법까지 가겠다. 우리나라의 땅이 육십사에서 육십오 퍼센트가 산입니다. 그 자연조건 좋은 땅 낙찰 받으시면 선진국에서 자연힐링 복지바우처 쿠폰을 줍니다. 자연조건 좋은 데 가서 쉬라고, 우리나라도 그렇게 될 수 있다 라는 목적으로 방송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도로망 좋고 택배 다 들어가고 핸드폰 다 터집니다. 좋은 땅 낙찰받아서 나라로부터 자연힐링 복지바우처 쿠폰을 국민들이 받고 바로 여러분들의 땅에 와서 소비하게 하는 입법까지 가겠다. 그게 제가 공매, 경매, 물권을 수단으로 가려고 하는 새로운 길입니다. 그런 취지로 국토균형 발전을 위한 명확한 목적을 가지고 하는 방송입니다. 그 내용 설명이 땅과 함께 새희망을 들어오시면 첫 번째 영상에 오십사 분 십팔 초 동안 상세히 설명이 되어져 있고요. 임야 가장 중요한 게 길 내는 것인데, 이 땅은 이십육 점 팔구 도예요. 경사가 여기 진한색 많죠? 개발할 수 없잖아요. 이십육 점 팔구 도니까 이 땅을 평균 경사도를 십구 도로 낮춰서 개발을 하겠다라는 것이 땅을 해석하는 능력의 포인트입니다. 도로를 내는 거, 국내권에 있는 상가 일반산에 임야 도로 내는 조건이 경사도별로 시속별로 법규에 있습니다. 그거 하는 설계사무실 거의 없습니다. 설계사무실에서 이 땅 도로를 낼 수 없기 때문에 상담을 해줄 수 없다 해서 제가 다 일일이 법을 찾아내고 제가 만든 겁니다. 이게 여러분들께서 제게 컨설팅 계약을 하시면 이런 거를 도와드린다고요. 땅을 개발하기 위한 길 내는 거, V지점 고도 이백사십 미터, 육백이십이 미터 도로를 폭 미터, 폭 육 미터 폭으로 경사도 영으로 내겠다. B지점 이백오십 미터 고도에 백이십구 미터 도로를 십이 미터 폭으로 사 점 사삼 경사도로 도로를 내겠다. K지점 이백오십이 미터 고도에 있는 땅에 백팔 미터 도로를 육 미터 폭으로 경사도 칠 점 구일로 내겠다. 이런 식으로 이 큰 땅을, 이 수십만 평 되는 이 큰 땅을 세밀하게 도로망을 잡아서 이것을 종합적으로 구역별로 개발을 어떻게 하겠다까지 마스터 플랜을 잡으시면 토목 설계 컨설팅 용역비라는 게 있습니다. 이게 평당 만 원 들어가는데 대단히 큰 금액입니다. 임야가 크니까 그 비용 십분의 일 비용 재개 지불하시면은 그런 마스터플랜을 잡아드립니다. 금액 큰 물건들 공동으로 진행하는 것들이 있고요. 충북 음성의 부자 명당터입니다. 정남향의 철이 맺힌 기가 막힌 땅입니다. 이천백구십칠 평 생산관리 도로 접했고 정남향 부자 명당터입니다. 택지로 가능합니다. 또는 사업용지로도 가능합니다. 매각하는 것이고요. 충남 당진에 십삼억 가치 땅입니다. 용도지역이 묘, 대지, 그리고 전 이렇게 세 개의 용도구역이 있는데 묘 용도구역의 땅은 묘를 한 번 쓴 적이 없는 생땅입니다. 생땅 묘터 돈을 아무리 줘도 구하는 거 쉽지 않습니다. 이 땅 그 세 가지 용도가 있는 십삼억 가치 땅 삼억 오천에 팔고요. 강원도 동강뷰 꿈꾸던 자연산 가능한 땅 매각합니다. 충북 단양 청정지역에 특별한 손 성취된 시골집 두 채 있는 땅, 집 팝니다. 후손 중에 세계 사백 대 부호가 나올 수 있는 음택 십팔 북 명당터 팝니다. 춘천의 전원주택지 모든 토목이 완료돼서 계획관리 천오백칠십 평 구억 구천에 통째로 가져가셔서 택지 이미 다 분할이 돼 있는 거 분양하면은 그냥 아무 노력 없이 십억 이상 버실 수 있는 땅 매각합니다. 임야 개발 컨설팅 해드립니다. 백이십칠만 평, 백삼만여 평, 삼십삼만여 평, 이십삼만여 평, 팔십팔억짜리 땅. 어떻게 해석하고 저런 것들을 소화해내는지를 보시면은 배워가는 게, 배워가실 수 있는 것들이 많으니까 꼭 보세요. 컨설팅 내용들 어떤 것들이 있는지 보시고, 컨설팅 회원이 되시면은 수천만 원, 수억 원 떨어진 거, 그럼 이미 그만큼 돈을 버셨죠? 그리고 낙찰받고 난 다음에 또 수백억까지 돈을 버실 수 있는 그런 물건들입니다. 낙찰시켜드린 것들이고요. 림순화, 좋은 땅 사고 개발 잘하는 방법, 특히 림순화 주제의 소개 영상들은 다른 곳에서 전혀 들으실 수 없는 얘기들을 하고 있으니까 꼭 공부가 되니까 보시기 바랍니다.
땅과 함께 새희망을 컨설팅 계약을 하시면 정보, 그리고 낙찰, 현장 임장 포함해서 개발 준공까지 모두 단계별로 컨설팅 해드립니다. 문자만 주세요. 나 누구고 예산 얼마에 무슨 용도로 어느 지역 몇 평짜리 땅 찾아달라, 그런 문자만 달라는 겁니다. 지번 공개하지 않는 것에 대해서 문자로 물어보고 그런 거 대답 안 하니까 하지 마세요. 나 누구고 얼마 예산에 무슨 용도에 어느 지역에 몇 평짜리 투자형 땅 또는 자연인 육 차 산업 캠핑장 뭐 기타 내가 원하는 용도의 땅 찾아달라, 그런 문자만 하라는 겁니다. 전국 육만여 번 경매공매 부동산 다른 경험 지식 탁월한 창의력으로 수천 건 경매공매 물건 중에 모두 고르고 골라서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리는 것들이기 때문에 이러한 기준들을 모두 통과한, 제 방송에서는 권리분석 안 하잖아요. 이미 다 된 것이기 때문에 따로 안, 언급을 안 하는 겁니다. 문제 없는 것만 방송을 한다고요. 못 쓸 땅은 없습니다. 땅 소유주 활용개발 매각 상담해 드립니다. 모든 컨설팅은 문자만 가능합니다. 이 땅 풍수 및 아래 항목들 가감하시고 인수 가격 정하시면 되겠습니다. 이 땅 풍수를 보면 이 산 정상에 호수가 있는 특별한 <laughs> 땅인데요. 산 정상에 호수가 있어요. 이 산의 뒤에 현무 확실하죠? 그리고 좌청룡 확실하죠? 내, 쪽, 내 쪽으로 내 좌청룡도 확실하게 있고요. 우백호 확실하게 있고 앞에 주장 물까지 사신사가 잘 갖춰진 좋은 땅인데, 단점은 이 물건지는 지금 산의 능선을 중심으로 북쪽의 법면 경사면 땅입니다. 왔을 때 포기 항목, 왔을 때 유익 항목, 위치, 생활 편의 항목, 배후 인구수, 주변 축사 선화지 묘, 묘는 모르겠습니다. 축사 선화지 이런 건 없습니다. 교통 접근성, 시멘트 포장길 통해서 차 들어가는데 일반 승용차도 문제없고요. 경사도 운전하는데 부담 없이 편안한 경사입니다. 땅 모양 매끄럽죠. 군더더기 없습니다. 짜투리 땅 하나도 안 나와요.
주변 상황, 경사도, 환경영향평가 등급, 용도적 법제적 평가 등급은 개발과 관련된 것이기 때문에 체크해 드리겠습니다. 이 땅 이 등급입니다. 요 이 등급지가 상당히 많죠. 일 등급지는 요 아래 일 등급이고 나머지는 다 이 등급입니다. 이 땅에 한 이 정도는 보존관리입니다. 특이하게 산 정상에 보존관리가 있어요. 아래는 다 농림인데 보시면은 일 등급이 이십구 점 사육이니까 나머지 칠십 퍼센트 가지고 개발하면 됩니다. 그 부분이 산 정상 쪽을 포함한 보존관리를 포함한 위쪽을 개발해서 활용하면 됩니다. 이 땅 이만큼 환경 이 등급 먼저 개발하면 되고, 여기는 경사도 좋습니다. 완만합니다. 한 이 정도 환경 이 등급을 먼저 개발하고 나머지 모두 싹 개발할 수 있습니다. 산지 전용비 안 나오게 할 수 있는 목적 사업이 있고요. 임목번수도 어, 크게 신경 안 써도 될 것 같아요. 여기 굵은 나무들 없더라고요. 그 위에는 좀 있긴 한데 아무튼 간에 일반 산 제가 큰 산들 가서 보는 거에 비해서 여기는 굵은 나무들이 좀 없어요. 이러한 것들 체크해 보시고요. 책임져야 하는 거 있는지 체크해 보시고, 현장에 가서 이런 것들 다 확인해 보시고 각자 항목 적용해서 인수가격 정하시면 됩니다. 경계복원 측량비 컨설팅 계약하시는 분들 모두 다 해드리고 있고요. 지하수관정비는 구백 보겠습니다. 행정비, 토목 성형비, 개발 위한 것들 항목, 그리고 세금 문제 체크해 보시고, 혹시 내가 팔 때 얼마에 팔 수 있고 얼마나 시간 걸려서 회수할 수 있는지 감안하시고, 입찰가는 개별 공시지가가 오억 육천이백오십삼만 팔백삼십 원이고요. 근거로 제가 자체 감정을 하면 십팔억 칠천오백십만 이천칠백육십칠 원인데 감정은 무려 한 십이억 정도 싸게 육억 팔천에 됐고 계속 떨어졌습니다. 그래서 구월 사일에 구월 삼십일에 삼억 삼천삼백오십오만 이천 원 들어가는데 거의 낙찰 가능성이 있습니다. 저 정도 금액대면. 그 다음 차수 십일월 사일에 이억 삼천삼백사십팔만 육천 원까지 안 갈 것 같아요. 가평 임야 만 육천이십 평 육억 오천 같이 붙어 있는 땅 만 구천육백팔 평 영상 소개해드렸습니다. 이 만 육천이십 평짜리 땅과 같이 붙어 있기 때문에 만 구천육백팔 평 오늘 영상 소개해드리는 거 같이 가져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나도 땅주인, 나도 건물주, 땅과함께 구독자님 모두 좋은 일만 있으시기를 축원드립니다. 감사합니다.